리제님, 저희 선생님들. 제가 아무리 그래도 <laughs> 잘 미쳤니? 아 근데 제가 이제 점이 몇 군데 있어요. 근데 말은 하지 않을 거고요. 근데 딱 저 뭔가 내가 왜 그저께 점 얘기하면서 엉덩이 위에 점 나 있으면은 거기에다가 간호사들이 주사 놔줄 것 같다고 했잖아, 내가.
저거면 이미
근데 이제 약간 그런 걸 생각하면서 에임점.
보자마자 오야.
근데 나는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했지. 나는 딱 엉덩이에 있는 게 아니니까. 이걸 갖다가 이렇게 그려시면은 저기 엉덩이만 이렇게 그리시면 이걸 전제 어떻게 알아요? 이게 어떻게, 이게 나 아닐 수도 있어. 이거 바람일 수도 있어. 이거 이게 다른 요인인지 어떻게 알아? 이게 리동인지 어? 어 뭐야? 어씨 잠시만! <laughs> 네? 아니 왜요? 아니 왜요? 아니 저 아닌데.
그 정도면 바람 피고 죽어야.
<laughs> 야 이 개새끼들아!
유.
야 너 때문에 나만 잘렸잖아! 아 나 댓글 이상한 거 이상한 거 그려가지고 댓글 썼는데 나만 잘리네.
리제야, 그림 너 마음에 안 들어도 쌍욕은 좀 너무하잖니.
와 진짜 개손해봤다. 와.
수위 조절 좀 해주세요, 리제님.
저기요, 수위 조절을 지금 여름이라고 비키니만 한 열, 열, 열 개 그린 당신들한테 듣고 싶진 않거든요. 너무 자존심 상해. 너네한테 그런 얘기 듣기에는 내가 너무 자존심이 상한다고. 이쪽이. 아! 와, 개귀여운데? 아, 나는 이, 뭐라 해야 되지? 이 어린 아이의 이 가녀린 손가락이 너무 좋다고 해야 되나? 이 작은, 작은 마디마디와 이 저 손가락 사이가 왠지 부드러울 것 같은 그 느낌이 되게 그 작은 손이 너무, 아니 개변태 같네가 아니라 저는 인체공학적으로 사람을 좋아할 이유를 찾는 거죠. 여러분은 어, 뭐 때문에 좋아하는데요? 그냥 순수해서, 어려서.
지만 변태 같아요.
야 이거보다 내가 차라리 어, 이 인체공학적으로 좋아하는 게 좀 더 순수하지 않나?
가끔 애기들 손에 손가락 쥐어주면 뭔가 벅차오르.
마음 자체로는? 안 좋아한다고? 거짓말하지 마. 어, <laughs> 이건 안 좋아하는 게 범법임.
축하하는 딱지.
고맙습니다.